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아와유키 EVA 발편한 무중력 쿠션 샌들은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며 발의 부담이 적어 여행 시 안성맞춤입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느 옷과도 잘 어울려요. 4위입니다. 에이블팩토리 여성용 EVA 통통 샌들은 가볍고 착화감이 뛰어나 집안일이나 외출 시 최적의 선택입니다. 방수 기능과 다양한 디자인으로 실용성을 높였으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성비도 좋습니다. 편안한 신발을 찾으신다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ROOICE 빈연 커플 벨크로 샌들은 조절 가능해 편안함을 제공하며 슬리퍼로도 활용 가능한 다기능 제품입니다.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샌들은 어떤 의상에도 잘 어울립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편안하고 실용적인 Modern Fashion 남자 발편한 무중력 슬리퍼. 디자인도 멋지고 쿠션감이 뛰어나 여름 활동에 딱입니다. 가성비도 우수하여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여름에 완벽한 트렌디 신발, 미끄럼 방지와 편안함으로 누구나 사랑하는 캐주얼 샌들입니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